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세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듯한 느낌, 겨울로 바로 가는 듯한 느낌을 좀 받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스티브 잡스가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나만을 위한 시간을 침범하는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린 소중하니까 말입니다. 자, 오늘은 저녁 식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중앙북로 칠가길에 오십삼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등촌역 육 번 출구에서 백육십팔 미터에 위치하고 있는 엔키 한식 뷔페입니다. 엔키 한식 뷔페는 점심으로도 한번 소개를 해봐드려 봤던 곳인데, 저녁에는 뷔페가 아니고 생선구이를, 어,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몇 번 방문 드리고 맛이 아주 괜찮아서 여러분에게도 좀 안내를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촬영을 한번 하고 왔습니다. 저녁에는 생선구이고요. 세미식 뷔페라 그럴까요? 밥과 반찬을 무한리필해서 드실 수가 있는 아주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엔키 한식 뷔페, 오늘 저와 함께 저녁 생선구이, 고등어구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입구에는 이렇게, 어, 뷔페식으로 밥과 반찬류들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날그날 메뉴들이 다른데요. 아, 이렇게 불쑥급습 하고 나면 사장님께서 항상 반찬이 좀 부족한 날 오셨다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오늘 메인 메뉴는 저녁 메뉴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사랑 제육이 돼지불백으로 바뀌어 있습니다만은, 음, 오늘은 저녁 고등어 생선구이에 포커싱을 두고 맛있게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류들도 무한리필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될 듯합니다. 아, 미역국이 오늘 상당히 다 그 예술적인 느낌인데요. 들깨 향이 아주 강하게 올라와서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 맑은 미역국보다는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또 이런 미역국이 더 좋은 듯해서 기분이 상당히 좀 괜찮을 것 느낌입니다. 쌀과 고춧가루, 돼지고기, 예, 조기, 고등어, 가자미, 예, 다국적군들이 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모습, 점심 때 봤던 느낌 그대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내드렸던 뷔페식 반찬류들, 어, 골고루 담아 오셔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편안하게 맛있게 식사하시면 됩니다. 고등어가 오븐에서 구워지는 시간 동안 조금씩 맛을 보면 되고요. 요렇게 고등어 한 마리를 아주 뭐 이쁘게 구워 내 주십니다. 상당히 괜찮았고요. 몇 번 방문을 드렸었는데도 고등어가 아주 촉촉하고 맛이 좋았습니다.
한 끼 식사 구천 원에 이 모든 거를 즐길 수 있는 등촌역 엔키 한식뷔페. 자, 그럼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clears throat> 등촌역에 있는 엔키 한식뷔페 나와 있는데요. 점심에 오시면 한식뷔페 즐기실 수 있는데 저녁에 오시면 생선구이를 하고 오셔서 급습해 봤습니다. 자, 고등어 구이를 시켰는데 아주 뭐 훌륭하지 않습니까? 야, 이거 하나에 뷔페는 자유이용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저녁 때 오셔가지고 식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주 뭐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 자, 저녁 식사를 한번 몇 번 해봤는데 맛이 괜찮고 좋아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를 한번 드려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아, 음, 아, 이걸 구천 원에 먹구나. 아주 뭐 훌륭하지 않을까요? 음. 저녁 식사 필요하실 때 오셔가지고 한번 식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버지랑 함께 또 식사하던 게 또 생각이 나서 아주 좋으네요. 예. 자, 엔키 한식뷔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반찬도 아주 넉넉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미역국 맛이 궁금합니다. 음. 아, 들깨 향이 아주 괜찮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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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도 마음대로도 식사할 수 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식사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맛있어 보이는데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 맞습니다. 음.
남편 주변에 있는데
음.
그래도
음.
네, 오늘도 저녁 식사 완판하고 갑니다. 등촌역에 위치하고 있는 엔키한식뷔페 저녁 생선구이 and 한식 세미 뷔페라고 할까요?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